반갑습니다. 그라제라입니다. 자, 모처럼 날이 좋네요. 뭐 거의 출조를 못하고 있죠, 요즘에. 모처럼 좀 오늘 하루 날이 좋아서 어, 급하게 좀 느지막하게 다녀왔습니다. 자, 오늘도 학꽁치 낚시를 하려고 어, 갯벌 찾았는데요. 잠깐 한두 번 던져보니까 자, 입질은 들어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몇 마리 잡고 어, 영상을 자 켰습니다. 자, 낚시 시작하기 전에 장비와 채비 잠깐 설명드리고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원줄은 주선에 semi floating 새로 나온 거 일 점 칠오 형광입니다. 뭐야? 와, 뭐 번쩍 안에 가져가네요. 목줄은 나이론 목줄 일 호. 헤헤. 바늘은 주선의 링바늘 팔 호. 바늘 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위에 어, 육 번 뽕돌 하나 물렸고요. 찌는 오늘은 카멜레온찌입니다. 현재 제로찌. 그래서 여기 이제 오사리급을 찾으려고 지금 하고는 있는데 조금 더 멀리 쳤습니다. 방금 친 쪽보다는 한 십 미터 정도 더 뒤에 쳤는데, 조류는 현재 홈통으로, 와야, 와, 어마어마하네요. 조류는 지금 홈통처럼 살살 말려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말려 들어오는 바깥쪽에다 밑밥을 쳐놓으면, 우와, 이거 보십시오. 왜 대사리, 대사리. Good shot. 모처럼 날이 좋아서 뭐 특별한 테크닉 기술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. 밑밥만 잘 치면 됩니다. 밑밥만. 자, 한 팩을 이렇게 센 가루가 날리지 않을 정도, 요 정도도 고실고실할 정도, 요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미끼는 음, 이렇게 미끼통에 넣어서 하나씩 하나씩 꺼냈으면 아마 아주 만족할 겁니다. 잡아 따라나지 않게끔 하고 밑밥만 잘 치면, 으이씨, 확실히 멀리 치니까 조금 더 크네요. 조류가 지금 우측 바깥쪽에서 이렇게 살 타고 들어옵니다. 큰 놈을 지금 오사리급을 노리려고 조금 중타를 치고 있습니다. 어허. 야, 따, 씨알 좋다. 그래, 그래, 그래. 일 미터가 살짝 넘어가니까 입질을 하네요. 캐스팅은 이 홈통 중앙 쪽으로, 어, 그렇게 노려야 되겠네요. 그러면 잡아분리도 되고 따라 들어온 애들도 조금은 분리가 되고. 야, 한 번 더.
으쌰. 오케이. 자, 그렇습니다. 조금 세게 쳐야 되겠네요. 씨알들이 다 좋습니다, 지금. 우와, 우와, 이거 보십시오. 전부 청새치. 음. 자, 발 앞에서 지금 뜰망을 하네요, 학꽁치를. 헤헤. 야, 이거 뭐 학꽁치 나오면 요즘은 어디든지 뜰망 해버립니다, 이렇게. 이럴 때는 낚시를 안 하는 게 낫죠. 대단들하다, 대단들해. 야, 이 뭐 밤낮 없습니다. 요즘에 불법이 아니니까 저렇게 배 두 대씩 해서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밤이고 고기 나오는 지역은 초토화됩니다. 지금 앞에서 저렇게 학꽁치 있는 걸 보고 있으면 이제 그물을 놓거든요. 두 대가 갈라지면서. 야, 대단하네. 쌍끄리배가 지금 작업을 하려고 빙빙 다닙니다. 두 대가 딱 세트가 돼가지고 제법 규모가 큰데요. 저기 지금 저쪽으로는 다섯, 저 그물 한번 놓겠는데요. 요즘에 뭐 밤낮 없습니다. 뭐 방파제 앞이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간에 학꽁치가 나온다는 조항만 보이면 와서 바로 그냥 저, 저런 작업을 밤낮 없이 합니다. 밤에도 불빛 환하게 해서 밑밥 이렇게 뱃머리다 때리면 학꽁치 막 피어오르거든요. 그래서 도보 포인트로 뭐 방파제에서 학꽁치 나온다고 막 알려줘 가지고 소문 듣고 가보면 안 나오는 게 거의 저런 겁니다. 저 사람들도 그런 걸 유심히 보거든요. 유튜브 보고, 그 다음에 학꽁치 저기 사이트에 인낙이나 디낙 들어가서 사이트 보고 어디서 남는지 또 어느 구역이 잘 나오는지 그 사람도 그런 걸 다 봅니다. 그래서 제가 도보 포인트를 학꽁치 그런 방파제나 나오는 걸 이렇게 알리는 거를 조금 자제하라고 그러는 게 저런 이유입니다. 뭐 처음에 영상 찍을 때야 잘 나오겠지만 그 영상을 보고 거길 찾아가는 사람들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어 가니까 고기 안 나오던데요 그럽니다. 바로 그 다음 날인데. 그러면 저녁 때 저런, 저런 작업을 합니다. 밤에 하거나. 그럼 모르죠 뭐. 그리고 새벽까지 하다 빠져나가 버리니까. 오케이. 어예, 확실히 굵고 수심을 갖고 전유동을 치고 들어가니까 물면 조금씩 굵습니다. 딴 데보다. 왔다. 으쌰. 청새치 같은 애들을 잡아야 되는데. 으쌰. 밑밥을. 오케이. 야, 쎄한데. 이렇게 자리돔이, 자리돔이 올라옵니다. 자리돔 보여드릴까요? 자리돔. 내리면 뱅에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.
조만간에 뱅에돔 동출도 할 거고요. 감성돔 동출도 이제 삼월 달에 대물들하고 제가 밴드에도 한번 알렸지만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어 정식적으로 한번 어 올리겠습니다. 음, 오케이. 아하, 이건 또 잡어. 예, 잡어네, 잡어. 얘도 자리돔 같은데요. 야, 자리돔이 피어가지고 <laughs> 자리돔이 피어서 내려가면은 자리돔이 큰일 났네. 삼십 미터를 넘겨야 한다는 얘기네요. 그러면 올해는 아마 수온이 이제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뱅에돔 낚시가 아마 일찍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요. 도보 포인트에서는. 자, 십오 주고 이십오 주고, 그 다음에 캐스팅은 삼십오까지 멀리. 밑밥을 보고 따라 도는 애들이 있을 건데. 오케이, 바로 이겁니다. 이거 이거 이거. 제 작전이 쫙 잠기는 걸 취했습니다. 확실히 씨알이 굵죠. 으쌰, 으아, 이겁니다. 이거 작전. 작전. 자, 저는 지금 머리꼬리 떼지 않는다 했습니다. 링반에 팔 호에 통째로 그대로 낍니다. 저렇게 큰 애들은 크릴의 머리를 보고 공격합니다. 눈이 보이면 눈, 눈을 공격하고 제일 먼저 머리를 파먹죠, 애들이. 그래서 뭐 예민성 뭐 그런 거는 어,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그런 낚시꾼들의 기우지 학꽁치 입장에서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동그랗게 보이던 머리가 삭 수면에서 없어지는 걸 느끼면 가볍게 챔질하면 됩니다. 해가 조금만 더 이제 위로 올라오면 뒤집었을 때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도 이럴 때 살짝 잠깁니다. 와, 씨알 보세요. 멋지죠, 멋져. 멋져, 멋져. 우와, 차. 이거죠, 이거, 이거. 미끼통을 안 가져와 가지고, 아, 불편하네. 으쌰. 목줄은 펴진 것 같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예. 야, 확실히 수심이 큰 애들은 조금 내려가야 됩니다. 으쌰. 대싸리, 대싸리. 뜰망배가 지금 한 이 회, 삼 회 한번 싹 훑고 가니 아침에 입질 좋았던 애들이 민감해지고요. 입질도 많이 뜸합니다. 땀은 땀은 올라오네요. 그 지금은 어 조금 장타를 쳐서 물이 이제 만조에 다 다릅니다. 어이구, 학꽁치가 옵니다. 그나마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잡아야죠 뭐. 으쌰. 예예예. 씨알 good. 으쌰.
아, 깔짝한 걸 보고 챘는데, 어우, 씨알 좋네요. 씨알, 씨알 좋아, 씨알 좋아. Good shot, good shot. 으쌰. 오사리 하나 물어라. 대사리 하나 물어라. 이렇게. 오케이. 야. 으차. 적중, 적중. 적중, 적중. 으차. 씨알 good. 자, 마지막으로 바짝 몇 마리 땡기고 정리하겠습니다. 뭐 먹을 만큼은 충분히 잡았고요. 씨알도 크고 다 좋았는데 망쿠를, 망쿠를 못해서 아쉽네요. 뜰망배가 한번 휘젓고 간 이후에 영 소강 상태입니다. 으쌰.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한 마리씩 꼬셔야죠 뭐. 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 히히. 으쌰, 왔다. Good shot, good shot. 위치를 찾았으니까 저기를 집중 공략해야지 이제. 그 자리에 깨끗이 떠서 으쌰. 한 주걱을 쳐놓고 캐스팅을 으쌰 뒤쪽으로 날려놓고 높은 데로 와서, 자, 됐어. 오케이. 역시 조금씩 쉬워지죠. 좋았어, 좋았어. 우, 자, 차차. 바다가 연못이 돼버리니까 얘들이 이제 싹 부상을 합니다. 방해, 방해, 방해가 되는 요소가 없으니까 이때, 이때 이제 바짝 잡아야죠. 열한 시 쪽으로, 바깥쪽으로, 이렇게. 오케이. 자, 금방 올 것 같은데, 입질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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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오케이. 어우, 예. 이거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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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좋다. 으짜, 라라차차. 이제 환경이 조금씩 만들어집니다, 이제. 바깥쪽으로. 으쌰. 완전히 가져갈 때까지. 으아따. 어. 잘 나오는데요, 이제 집어시켜 놓으니까. 으쌰. 으차. 으쌰.
자, 뭐야, 뭐야, 우와, 우와, <laughs> 와, 밑밥 치고 있는데 원추로 가져가, 원추로 가져가. 헤헤. 으쌰, 으쌰. 물이 바뀌어서, 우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 올렸는데 한 마리가 물고 있네요. 이런 고마울 때가. 으쌰, 멀리. 으쌰. 오야, 우와, 야, 놀래라. 우와, 이렇게 딴짓을 해야 무네요. 헤헤. 으쌰. 딴짓을 해야 물어. 밑밥을 쳐놨으니까 또 물겠죠. 으쌰. 아하, 왔다. 씨알 봐라, 와. 응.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으쌰. 으쌰. 어, 끌기가 좋아. 왔다. 우와. 으쌰. 자, 뒤쪽으로, 뒤쪽으로. 정말 가물가물 보이네요, 찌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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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작전 좋아. 씨알 좋고 작전 좋고. 우와. 자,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학꽁치 개인 출조 겸 조황도 살펴볼 겸 어, 해서 나와서 어, 재밌게 낚시하고 갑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뭐 날이 좋으면 어, 이제 학꽁치 동출도 이루, 이루어질 거고, 삼월에는 저번처럼 알렸듯이 감성돔, 또 뱅에돔, 학꽁치 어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최대한 어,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뱅에돔 초보조사님들 어, 같이 동출해서 많은 건 아니지만 시간도 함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고요. 아무튼 최대한의 현장에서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찾아갈 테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고 커뮤니티를 쭉 꾸준하게 좀 봐주십시오. 어, 그러면은 거기에 출조 조항이 계속 올라갑니다. 어, 이번에도 올렸는데 밤에 늦게 와가지고 제가 마감을 했습니다. 음, 그런 것은 좀 힘들고요. 항상 하루, 제가 며칠 전에 올리니까 하루 전에 최소한 오전 안으로 결정을 다 모든 거 서로가 끝내야 준, 오후에 또 준비를 서로가 하죠. 그래서 그렇게 어, 할 거니까 어, 시간적인 여유 좀 넉넉히 두고 어, 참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다음 포인트에서 뭐 다른 어떤 어종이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, 그때 또 뵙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
자, 씨알 큰 놈으로 통통하니 맛있겠네요. 자, 이렇게 즐겁게 놀다 갑니다. Good shot.